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공원들입니다. 오늘은요, 연식 주행거리 너무 좋은 SM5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스펙 먼저 설명드리면요, 2018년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6,000km입니다. 성능기록부상 아쉽게도 리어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수수료 없이 599만원, 599만원에 SM5 노바 클래식 등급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 SM5에서 가장 신형 모델인 노바 클래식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외관 보시면은 신형 바디의 차량답게 아직까지도 디자인적으로 정말 예쁘고요. 컬러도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헤드라이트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4짝 모두 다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전면부 유리 쪽에 크게 스톤 칩 생긴 곳 없고 측면부 쪽 틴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등 주요 부품 보증 받으실 수 있고요. 연식 주행거리가 좋은 차량이라서 그런지 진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실 건데요. 후면부도 보시면은 뒷유리 썬팅 들뜬 부분 없고 리어 램프 쪽에도 깨지거나 스키 찬 부분 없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안쪽으로 보시면은 넉넉한 적재 공간성과 청결한 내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2018년형의 주행거리 7만 km 탄 중형 세단을 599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선은 실내 쪽 보시면은 내부 상태 너무 깨끗하고 관리 상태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라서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 잘 돼 있는 모습이고요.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걸었는데 차체 떨림 없이 컨디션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옵션류 보시면요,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 창 안쪽으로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블루투스 사용 가능하고요. 공조기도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는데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핸들 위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뒤쪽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76,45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1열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599만원에 76,000km 2018년형 차량인데요. 옵션도 굉장히 잘 갖춰진 차량이고요. 2열로 넘어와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2열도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너무 깨끗하고요. 공간성도 여유 있습니다. 전좌석 다 코일 매트 짱짱한 걸로 깔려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꾸준히 신경 쓰고 관리해 오신 차량인 게 너무 티나는 차량입니다. 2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SM5 노바 클래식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연식 주행거리 정말 깡패입니다. 2018년형에 주행거리 76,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등 주요 부품 추가 보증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너무 좋고요. 옵션류도 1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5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